<clears throat> 이리 오너라. 얘 누구 없느냐? 이런 데 살았으면 좋겠다. 옆에 딱 들어오고. 남양인가? 나도 모르게 뒷짐 지어지네. 음, 야, 멋있다. 야, 이거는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여기 건물은 큰 보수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워낙에 좀 잘 지어서 그런지 이런 것도 봐도 예전, 옛날 그대로 같아. 네, 쭉쭉 갈라진 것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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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이네. 아궁이 있네, 안에. 신기하다. 열어봐도 되나? 안 열리네. 이거는 무슨 용도지? 불 떼고 연기 나오는 건가 본데? 담배꽁초가 있는데? 사람들 담배꽁초 버렸나 보다, 여기. 이러면 안 돼요. 담배꽁초나 쓰레기가 있어. 여러분, 이런 유적지 나라에서 보호하는 이런 곳에 오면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아, 조용하고 좋다, 여기. 날씨가 너무 좋다. 춥지도 않고. 음, 여기도 있네, 이게? 여기도 담배꽁초가 있나? 아, 여긴 없네. 어, 신기하다, 이거. 와, 이것도 문양을 넣었네, 기와로. 신기하다. 아, 툇마루 기둥에 걸려있는 주련은 추사 김정희의 글씨를 새긴 것이다. 와. 아, 저거 같은데? 이 글씨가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그리신, 아, 그, 적으신 친필 것이다. 문화재를 보호합시다. 문화재를 보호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캡스가 딱 돼 있구나. 와, 문화재 보호를 위해서 소화기가 있어요. 음. 아, 뭔가 경건해지는데. 음. 가자, 가자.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행동하지 말아야 할 것이니 율곡 선생의 격몽요결에서. 아, 많은 배움을 얻고 가는데 오늘. 배롱나무. 배롱나무가 뭐야? 아, 백일홍이라고 하구나. 꽃피는 기간이 백 일이라서. 야, 이게 육백 년 됐어?
강릉시에서 지정한 나무네. 강릉시화. 강릉 city, city flower. 한 시간 돌았나? 여기는 그 공부하는 느낌인데? 아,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뒤쪽 배경이 예전 국권 오천원 뒤, 뒤, 뒷면에 나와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어, 여기야. 나무 심겨있는 거 똑같고. 아, 여기서 보니까 더 똑같아. 오천원 뒷면이랑. 저기 가보자. 저기 율곡인성교육관. 인성교육할 필요가 있어, 우리는. 좋다. 그래도 나오니까. 율곡인성교육관. 아, 난 인성교육을 할 필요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긴 해야겠다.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영상 체험관이구나. 내려가, 내려가세요. 와, 이런 곳이 있구나. 애를 그냥 교육하는 곳이구나. 이것저것 막 체험 같은 거 하고. 음, 아, 인형극장. 진짜 완전 애들을 위한 곳이구나, 여기는. 키즈. 신사임당의 가르침, 율곡이의 깨우침. 진짜 애들 데리고 오면 딱 좋아하겠다. <laughs> 아, 애들 얼굴을 넣은 거야? <laughs> 대박이네. 어, 나도 해볼까? 지폐에 내 얼굴을 넣어주는 거야. 해봐야겠다. 오케이. <laughs> 이메일 쓰면 어, <laughs> 떴어. <laughs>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인증. 저해요. 아, 여러분 오늘 이 오죽헌이라는 곳을 와봤는데요. 어, 오죽헌. 사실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어떤 곳인지 잘 몰랐거든요. 아, 와보니까 진짜 꼭 오셔야 될 이유도 있고, 어, 우선은 신사임당 어떤 분인지는 다들 아시잖아요. 어떤 그림, 그리고 뭐 글, 네, 그의 아들인 율곡 이이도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화폐, 우리가 얼마의 화폐가, 화폐에 이분들이 있는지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헷갈린단 말이지. 확실하게 알게 된 게 오천 원짜리는 율곡 이 선생이고, 신사임당은 이제 오만 원권인데, 뭐 그걸 떠나서 여기는 그분들의 어떤 학문적인 가르침과 깨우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꼭 오십시오. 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체험할 수 있는 것들도 많고, 오셔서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곳인지. 오죽헌. 여러분들 다 돈 좋아하시죠? <laughs> 돈 좋아하시잖아요. 우리가 돈을 좋아하니까 돈 잘 벌려면은 이 돈에 계신 분들도 알아야 되잖아요. 꼭 한번 와보십시오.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배움을 얻고 갑니다. 전. 감사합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이 여행 컨텐츠를 찍었는데 앞으로 시간을 최대한 많이 내서 다시 여행 컨텐츠도 자주 찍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겠습니다. Let's get it!